앉아, 앉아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야 돼. 알지. 고소장이요? 제가 볼 때는 어, 사랑맘님은 한 두 건, 어, 한 건, 한 건, 어, 한두 건이면 될 것 같고, 제가 볼 때는 어, 월이, 월이님하고 구찌님, 어, 한 고소장 한 세네 개 정도? 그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예. 엄지야. 아, 행복이가 되게 잘 받아 먹어요. 아, 음, 다섯 건, 다섯 건, 다섯 건. 아, 고소장 쓰기도 바쁘네. 그쵸, 뭐 두 분은 거의 뭐 지금 거의 징역형이 나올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 그 고소를 면하시려면 어, 내일, 내일 오시면 됩니다. 내일부터 말일까지, 어, 말일까지 세이프존에 좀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동감 대표님 고소장 대필해드립니다. 그죠? 그럼 동감 대표님한테 좀 어, 고소 내용하고 어, 물품하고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요. 우리 루시는 그루밍쟁이.
아, 그러니까, 씨. 아, 예. 아니, 뭐, 고소 받는 것보다 뭐 열흘 동안 뭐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?
그루밍쟁이 루시.
열흘 동안.
잠꾸러기 엠버.
그지, 몽구야. 응?
언제까지 그루밍 할 거야?
아,
언제까지 그루밍 할 생각이야? 아, 이뻐 우리 루시. 아이고 귀여워라. 아직도 그루밍을 다 못했어요. 음, 우리 루이는 자고 있다?
뭐, 머리님 네, 네라고 했어요, 네.
잘 거야.
어, 안 한다고 하셨어요.
잘 거야. 아, 찹쌀떡. 찹쌀떡.
아,
찹쌀떡. 우리 루이 찹쌀떡. 발가락 너무 귀여워.
예.
<laughs> 발가락 귀여워.
저, 저도 이제 좀, 이제 밥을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. 좀 오늘 밥을 안 먹어가지고. 아, 아, 또 붕대 풀어졌네.
꼬리 끝에 이거 뭐야, 귀여워.
새끼들 누가 모기장 다 뜯어 그래?
베이지색?
어?
꼬리 끝이 베이지색이야.
에이?
귀여워. 아이, 착해.
아,
아주 그루밍쟁이 우리 루시.
아. 일단 이거 좀 제가 카메라가 손에 있기 때문에 위에 가서 좀 붕대를 다시 갖고 와서 좀 해야겠어요. 새끼들 진짜. 누가 두들겨? 응? 여기 있는 거 먹어요.
삼둥이들.
얘가, 얘가 줄리가 뜯었는지, 아, 로미가 지가 뜯었는지.
삼둥이들.
야! 하지마!
엠버는 자고 있고
야, 일단은 방송을, 아, 좀 죄송합니다.
애기들은 그루밍 중이에요.
마무리를 하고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루밍.
아, 방송을 좀 마무리를 하고 좀 기다려봐. 아이고, 오랜만에 아, 또 세이프장에서 아, 여러분들과 함께 아, 방송을 좀 했네요. 아, 앞으로 좀, 좀 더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또 에이디가 되겠습니다.
아이고 귀여워.
여러분들
<laughs> 입에 경조래.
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옹졸한 우리 루시의 입 좀 봐요.
저는 또 다시
옹졸이에요, 옹졸이, 옹졸이.
할게요.
응? 옹졸해, 옹졸해, 왕강강강.
수고하셨습니다. 응? 감사합니다. 응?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안녕. 내일 봐요.
뭐 보는 거야, 우리 루시? 아, 이뻐, 우리 루시. 애기 루시. <laughs> 엠버는 왜 눈이 동그래졌어? 어? 목욕하고서 이 얼굴이 눈이 땡글 땡글. 루시도 땡글.